안녕하세요. 고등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인 여학생입니다. 절친의 얄미운 행동이 너무 화가 나서 사연을 보냅니다. 저와 절친은 미대 진학을 꿈꾸는 학생이에요. 같은 학교, 같은 반, 같은 미술학원을 다녀서 집에 있는 시간 빼곤 거의 매일 함께 지냅니다. 그리고 절친은 제 비밀도 다 알고 있어서 제 짝남이 누군지도 알고 있어요. 짝남은 2달 전 저희 학원에 새로 왔고요. 처음엔 좀 서먹했지만 제가 호감을 갖고 먼저 말을 걸어 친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후 짝남 친구도 저희 학원을 다니게 되었어요. 학원쌤이 제자들이 서로 고민도 털어놓고 다같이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다면서 단톡방을 만들었는데요. 근데 단톡방이 생기고 난 후 저랑 절친과 대판 싸우는 일이 생겼어요. 단톡방에서 짝남이 저에게 저번에 추천한 게임 이름 좀 다시 알려달라고 했는데 제가 답변하기도 전에 절친이 갑자기 웃긴 짤 5개 이상을 연달아 올리는 거예요. 짤 사진이 웃기니까 저와 친구들은 재밌다며 킥킥 웃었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뒤늦게 짝남 보고 게임 같이 하자고 물었는데 절친은 또 웃긴 짤로 도배를 합니다. 타이밍이 참 이상한 게 평상시엔 단톡방에서 대화도 없던 애가 짝남과 제가 대화를 하려고 할 때만 꼭 웃긴 짤로 도배를 해요. 한두 번도 아니고 기분 나빠서 절친에게 따졌더니 난 그냥 별 생각 없이 올린 건데 짝남과 대화를 끊게 했다니 미안 이러더군요. 그 말을 듣고 나니 제가 괜히 예민하게 군 것 같아 저도 절친에게 사과했어요. 근데 그날 밤 너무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침대에 누웠는데 갑자기 카톡이 계속 울리는 거예요. 카톡을 확인했는데 절친이 또 단톡방에 웃긴 짤을 올리고 있더군요. 근데 신나게 구경하던 중 순간 제 잠을 싹 달아나게 할 사진 2개가 올랐습니다. 절친이 언제 도촬했는지 저도 모르는 제 사진이 올랐어요. 사진도 멀쩡한 사진이 아닌 이마 까고 쌍액 바르기 전 부은 눈으로 인상을 쓰며 휴대폰을 보는 모습, 벽에 기대어 입을 벌려 자는 모습, 딱 봐도 일부러 엽사만 골라서 올렸더군요. 근데 절친이 실수로 잘못 클릭해서 올린 거라며 미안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건 내 엽사 크크 이러면서 자기 사진은 풀메이크업 상태로 살짝 코 찡긋한 모습과 그냥 입 크게 벌려 웃는 모습 등 엽사라고 하기엔 애매한 사진들만 올렸습니다. 그리고 전부 자기가 찍은 사진들이었어요. 사진을 본 친구들은 웃고 있는데 짝남은 아무 반응이 없었어요. 생각할수록 너무 화가 나서 다음날 절친에게 아는 척도 안 했어요. 그랬더니 절친이 미안, 어제 바보짓 해서. 근데 네 사진 귀엽던데 난 내 엽사 올렸잖아. 내 사진 보고 애들 웃는 거 봤어? 크크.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 너 왜 내 허락도 없이 도촬하는 거야? 아, 왜 또 흥분하고 그래. 친한 친구니까 찍어서 간직할 수도 있지. 그날 점심도 제대로 못 먹고 절친과 말다툼을 했습니다. 짝남이랑은 평소처럼 친하게 지내고 있는데 전 단톡방에 남겨진 제 엽사 때문에 하루하루가 죽을 맛이에요. 그냥 웃어넘겨도 될 일인데 제가 예민하게 구는 건가요?
절친이라면서 응원은 못해준 망정. 제보자님은 아직도 절친이라고 생각하시는 건 아니죠? 다른 사람도 아니고 짝남이 있는 단톡방에 제보자님의 엽사를 올리다니 저라면 절친 용서 못할 것 같아요.